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니툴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절단용 집진커버 UDF-C125에 대한 조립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제품에 대한 조립 방법은 크게 계양 ACT 100SN 타입 앵글 그라인더와 보쉬 GWS 6-100 타입 그라인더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양 100SN 타입의 경우는 그라인더의 샤프트가 상대적으로 조금 짧고 보쉬 제품은 계양 타입에 비해 샤프트가 조금 길기 때문에 각각의 최적의 사용 조건에 맞는 설명을 하기 위함입니다. 본격적인 제품 조립 방법 설명에 앞서 제품 표준 부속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품 UDF-C125 본체 하나와 휠 와셔, 휠 어댑터, 39파이용 메탈 링, 스패너, 호스 어댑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제품 본체의 뒷면에 나비 볼트를 최대한 풀어줍니다. 그런 다음 전동공구를 적당한 각도로 조립한 후 전동공구가 움직이지 않도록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최대한 꽉 조여줍니다. 그런 다음 전면에 있는 깊이 조절 버튼을 끝까지 눌러서 제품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풀어놓은 나비볼트가 있는 철판을 보시는 바와 같이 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전동공구의 휠너트를 풀어서 집진커버 표준 부속품인 휠 어댑터를 장착해줍니다. 이때 반드시 전동공구의 표준 부속품으로 들어있는 휠 와셔가 먼저 장착된 후에 그 다음으로 집진 커버의 표준 부속품인 휠 어댑터가 조립되어야 합니다. 이때 휠 어댑터가 단단히 고정될 수 있도록 제품 기어 커버에 있는 샤프트 고정 버튼을 눌러주고 샤프트가 회전을 안 하는지 확인한 다음 제품 표준 부속품으로 들어있는 스패너를 이용해서 제품을 단단히 조여줍니다. 이때 휠 어댑터의 평면 부분이 스패너에 물리도록 하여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그 다음 다이아몬드 휠을 장착합니다. 그리고 휠너트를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아까 열어놓았던 뒷면의 철판을 끝까지 닫은 다음 뒷면의 나비 볼트를 단단히 고정시켜서 철판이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본체 하단부를 끝까지 덮어주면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제품의 절단 날과 절단 가이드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볼트를 이용하여 풀어서 위치를 잡은 후 다시 볼트를 단단히 고정시킨 다음 이 가이드를 따라 절단하고 싶은 부위를 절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 100SN 타입의 그라인더에 대한 조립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